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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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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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다섯 시 팔 분. 우리는 구스타프를 찾기 위해 그가 숨어있는 마을로 진입했다. 저 마을이 구스타프가 숨어있는 곳이다. 자, 적군의 경비가 삼엄할 수도 있으니 조심히 침입하자. 적의 경비가 삼엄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모두 내리자. 기필코 우리는 그놈을 여기서 제거해야 돼. 보인다. 오, 쉣. 와, 좋아. 잘 잡았어. 어, 저기 적, 정찰. 어, 자, 우리 발견. 발견. 리아. 오케이. 자, 너네 이동. 네, 여기서 봐줄게. 저기 뭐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Machine gunner, one hundred meters to the right of us.
지금. 오케이. 다, 일로와. 야! 어디가 덕스크 나오냐? 보이는 거 다 쏴.
Soldier, one hundred meters, right.
보이는 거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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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 쏴, 쏴, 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와, 쉣. 와, 쉣. 쉣. 와, 테크니컬. 도망가. 도망가자. 쉣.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저기 테크니컬 온다. 와, 도망가. 씨. 도망가, 도망가. 야, 우리 무기 좀 더, 저, 더 좋은 거 가져오자, 무기. 얘, 안 돼, 이거. 이제 기절 복귀했다. 아, 이제 기절 복귀했어. 뭐, 우리도 이거 타고 갈까? 아, 근데 부서지면 안 되는데. 일단 다 내려. 얘들아, 나 무거워서 뛰질 못한다. 일단 다시 타. 내가 운전할게. 오늘은 너의 제삿날이다. 내가 재정비하고 다시 너를 잡으러 가고 있다. 조금만 기다려라.